일. 부동산 파이낸스 프로젝트 부실 우려. 부동산 PF 부실이 본격화될 경우 증권사들의 손실 확대와 채권시장 변동성 증가가 예상됩니다. 특히 부동산 PF 익스포저가 높은 증권사들은 이러한 위험에 직접적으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급락 가능성 있는 주식 부동산 PF 관련 익스포저가 큰 증권사들의 주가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이. 홍콩 H지수 연계 ELS 손실 우려. 홍콩 H지수의 하락으로 인해 이를 기초자산으로 한 주가연계증권 이엘에스의 손실이 예상됩니다. 특히 해당 이엘에스를 대규모로 판매한 금융기관들은 투자자 손실과 함께 불완전 판매 이슈로 인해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급락 가능성 있는 주식. 해당 이엘에스를 많이 판매한 금융기관들의 주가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삼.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 이천이십사 년 반도체 업황이 본격적으로 개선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관련 기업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반도체 관련 주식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급등 가능성 있는 주식 반도체 업종에 속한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은 국내 증시에 다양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므로 투자 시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